수호자, 연구 진행이 더뎌 걱정이군. 베일은 그 자체로 교묘하게 얽혀 있다. 베일과 연결된 의식은 썰물과 밀물처럼 흐르며 재결성된다. 꿈과 경이로움이 가득 밀려들었다가 다시 쓸려가 버리곤 하지. 난 내가 베일의 원리를 역학적으로 이해하고 또 초월을 이해하고 나면 그 패턴을 명확하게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다. 하지만 그렇지 않았지. 바다의 해류나 우주 깊은 곳의 항로를 개척하는 것과는 달랐다. 베일은 우리가 상상하는 방식에 따라 정의되는 구조로 승천 차원과 닮았지만 어떻게 보면 그 반대다. 승천 차원은 우리 세계와 의지, 그리고 그곳을 횡단하는 이들의 양상까지 반영한다. 이러한 양상은 우리의 행동을 통해 결정되지. 베일은 그 반대다. 우리의 의지나 결정에 좌우되지 않고 논리로 거르지 않은 의도에 의해 직조되지. 결정이 아닌 느낌을 따른다. 베일을 파악하려는 건 피라미드 함선에서 발견했던 석화된 유골에서 생명체를 복원하려는 것과 같다. 이미 절개된 부분, 죽어버린 존재의 메아리만을 보는 것이지. 하지만 있는 그대로를, 이질적인 부분을 보는 것은 해부학적 구조를 이해한다고 그대로 만들 수 있는 지식이 생기는 건 아니다. 목격자가 여행자 안으로 뚫은 길을 계속 찾긴 하겠지만 다시 그 길을 열 수 있을지 더 이상 확신이 없다. 리분이 유일한 희망일지도.